폴란드 바르샤바에서 시가행진이 있었는데 K 투 전차, K 나인 자주포, 그다음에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K방산의 무기들이 폴란드 국군의 날 시가행진에 나오죠. 이번에 이제 카롤 나브로츠키 폴란드 대통령이 연설을 하죠. 러시아를 대비할 것이다 말을 하면서 K 투 전차 천 대를 확보하는 것이라고 이렇게까지 얘기했죠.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낸 다음에 다음 목표는 폴란드나 아니면 발트 삼 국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팔월 십오일 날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시가행진이 있었는데 폴란드 국군의 날이죠. 폴란드 국군의 날은 역사적으로 의미가 깊은 날입니다. 천구백이십 년에 바르샤바까지 쳐들어온 소련군을 비스툴라강에서 무찔러가지고 비스툴라의 기적이라고 불리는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날인데요. 우리는 또 광복절이 팔월 십오일이지만 거의 광복절에 버금가는 의미를 폴란드 사람이 갖는 날이라고 하는데, 근데 이천이십삼 년부터 매년 이제 시가행진을 벌이는데 이천이십삼 년부터 K방산의 무기들이 폴란드 국군의 날 시가행진에 나오죠. K 투 전차, K 나인 자주포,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번에 이제 카롤 나브로츠키 폴란드 대통령이 연설을 하죠. 러시아는 무적이 아니다. 이십 세기 초 일본에 패했고 지금은 우크라이나 전쟁에 크게 고전하고 있다 이러면서 폴란드는 국방력을 싸우면서 러시아를 대비할 것이다 말을 하면서 뭐라고 덧붙였냐면은 K 투 전차 얘기를 했는데, K 투 전차를 폴란드가 도입한 건 매우 긍정적인 성과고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K 투 전차 천 대를 확보하는 것이라고 이렇게까지 얘기했죠. 되게 긍정적인 현상인데 K 투 전차가 우리가 이제 만들어가지고 수출하는 것뿐만 아니라 폴란드 현지에서도 이십육 년부터 생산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한국 육군이 쓰는 K 투 전차 그대로 간 걸 K 투 전차 gap filler 해가지고 임시 땜빵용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폴란드가 원하는 사양으로 업그레이드한 K 투 피엘이 있는데 피엘 중 일부를 한국에 생산하고 이천이십 년부터는 폴란드 현지에 생산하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은 폴란드 현지에 생산하면은 이거는 Made in Europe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폴란드를 유럽의 생산 기지로 해가지고 K 투 전차를 더 팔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유럽 연합은 Rearm Europe Plan이라고 해가지고 유럽의 재무장 계획을 밝히면서 이천삼십 년까지 팔백억 유로를 쏟아부어가지고 유럽을 재무장하겠다는데 금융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오늘 빌려주는 프로그램인데 세이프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유럽의 이유 국가거나 이유 가입 신청국이나 아니면 이유 가입 후보국이나 안보방위 파트너십 체결국의 무기만 이런 금융 지원이 가능합니다. 한국은 이유의 안보방위 파트너십 체결국이기 때문에 해당이 되지만은 조건이 있습니다. 유럽의 생산시설을 갖춰야 되는데 폴란드에 있는 K 투 현지 생산 공장이 요건에 해당되기 때문에 폴란드 이외에 케이 투에 관심 있는 나라들이 이유가 제공하는 세이프 금융 프로그램에 지원을 받아서 K 투 전차를 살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마련됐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엠 원 에이브람도 어, 사긴 사는데 엠 원은 사실상 생산이 중단돼 있기 때문에 신규 생산이 아니라 이제 기존에 예비로 보관하는 것을 다시 이제 개비를 하고 업그레이드를 해서 그거를 다른 나라한테 파는 형태거든요. 시간이 많이 걸리고 원하는 물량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폴란드는 근데 마음이 급하기 때문에 빠른 시간 안에 많은 전차를 갖고 싶어 합니다. 왜냐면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낸 다음에 다음 목표는 폴란드나 아니면 발트 삼 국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폴란드의 도날드 투스크 총리를 비롯해서 여러 명들이 이천이십칠 년에 러시아가 유럽과 전면 전쟁은 아니더라도 군사 도발을 할 것이라고 경고를 계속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이면 대만이 중국을 침공한다는 그날 비슷한 해인데 이천이십칠 년 얘기는 얼마 안 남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이 년 안에 가급적인 빨리 재무장을 하고 군사력을 강화해야 되는데 이것을 전차에서 손을 빌려야 될 것이 미국도 힘들고요. 독일도 지금 레오파르트 투 전차 생설비를 재가동하고 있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설비도 다시 갖춰야 되지만은 사람들 모아서 교육을 시켜가지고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물량을 대줄 나라는 한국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죠. 아무래도 이제 북한에서 급변 사태라고 하죠. 최고 지도부가 유고를 하거나 민중 봉기가 일어나거나 하여튼 북한의 최고 권력에 공백이 생겼을 경우에 한국은 미국의 도움을 받아서 북한의 급변 사태 시나리오를 갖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 가장 위협이 되는 게 중국의 개입인데 중국이 반드시 개입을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또 지난해에는 북한과 러시아가 군사동맹 성격의 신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러시아도 개입할 것인데 중국의 개입은 거의 확실하다 보기 때문에 지상군 전력에 대해서 아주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생각하고, 이번에도 열병식에서 지상군 전력 전차와 장갑차 등 기갑 체계들을 새로 선보였는데 이게 많이 눈에 띄었습니다. 중국의 주력 전차는 구십구식이라는데 이게 상당히 생각보다 성능이 별로 안 좋아서 중국이 많이 고민하고 있는 추세인데 이번에는 백식 신형 전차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디젤 엔진이 아니라 디젤 전기 하이브리드 엔진을 장착한 것으로 보이고, 하이브리드 엔진은 일단 연비도 좋지만은 빠르고 조용하게 기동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 드론과 같은 공중 위협에 대응하고 위해서 포탑 상부에 원격 사격 통제 장치에서 알씨더블유에스라고 하죠. 더블유에스를 장착한 게 눈에 띄었고요. 대전차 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능동방어 체계를 설치할 수 있고, 구체적인 제원과 세부사항은 아직 공개가 되지 않는데 대략 무게는 삼십오 톤에서 사십 톤 정도 되지 않나 보이는데 이게 지금의 주력 전차에는 훨씬 가벼운 무게일 것으로 보입니다. 상대적으로 가벼우니까 많이 실 수 있고 빠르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대마사태 때 신속하게 투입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 또 신형 보병 전투차를 공개를 했습니다. 아이에프비라고 하는데 제식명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를 탑재했고요. 포탑 왼쪽에는 대전차 미사일 두 발을 장착했고 오른쪽에는 로켓 네 발을 장착하는 이런 형태입니다. 로켓은 보병 제압용이고 미사일은 대전차, 능동방어 체계 두 개나 해서 방어력이 높아졌고요. 눈에 띄는 게 신형 병력 수송 장갑차 에이피씨, 이게 중국에서는 신형 궤도형 다기능 공수 수송 차량, 공수부대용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이것도 신속 투입. 물론 대만 사태도 있겠지만 북한의 사태에도 투입할 수 있는 거. 이 역시 알씨더블유에스, 그다음에 유탄 발사기, 대전차 미사일에서 나름대로 화력을 많이 보강했고요. 능동방어 체계를 장착해가지고 방어력도 높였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우리에게는 거슬리면서도 주의해야 할 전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중국은 이런 열병식 때마다 신형 무기를 공개하는데 몇 종, 몇 개의 무기를 신형 무기를 했다 해서 숫자에 되게 민감하는데, 그래서 이번에도 되게 많은 무기를 공개했다고 했지만은 충실합니다. 이번에는 무인 전력들도 많이 있고요. 레이저 등 이렇게 방공 전력도 되게 충실하게 했고, 다양하면서 첨단 기술을 덧입혀가지고 성능을 향상시킨 무기들을 대거 보여가지고 중국이 프로파간다 목적에서 이런 행사를 여는 것도 있지만 그만큼 뭐 국방 기술력을 높여가지고 전력을 충실하게 차곡차곡 쌓고 있다는 것을 뭐 자랑하는 또 이런 행사이기도 합니다.
시진핑 주석이 열병식을 통해서 중국의 첨단 전력을 자랑하는 것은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국내 정세에서 중국이 주도적으로 이것을 어려움을 헤쳐나가고 주도적으로 이끌어 나가겠다 이런 건데, 중국의 국가 안보 확보, 대외 경쟁력 강화, 그다음에 첨단 전력 확보를 통해 가지고 그 내부 결속을 다지면서 국제적 위상을 높이고 있는 일 타, 삼 피, 사 피 이런 목적이 있는데, 이천이십칠 년이 중국에서 되게 의미가 있는 해입니다. 중국 인민해방군 창군 백 주년입니다. 그 시진핑은 강국몽이라는 것을 발표했는데요. 이천삼십오 년에 군 현대화를 마무리하고 이천사십구 년에는 미군과 같은 세계 제일류급 군대를 만들겠다는 목표를 강국몽이라고 표현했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제이십 차 중국 공산당 전국 대표대회가 있었는데 그때 중국 공산당의 헌법격인 당장이라고 했어요. 중국 군대를 세계 일류 군대로 만든다는 목표를 새롭게 추가를 했거든요. 근데 이천삼십오 년에 군 현대화 마무리, 이천사십구 년에 세계 일류 군대 완성인데 이걸 이천이십칠 년에 앞당긴 것은 이천이십칠 년이 중국 인민해방군 창군 백 주년도 있지만은 이때 미국의 정보기관과 군 당국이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수 있는 그런 해다 이렇게 예상하는 게 공교롭게도 이천이십칠 년입니다. 왜냐하면은 시진핑이 국가주석 삼 연임이 그때 끝나는 시점이고 한 번 더 연임을 하려면은 업적이 필요한데 그때 중국의 통일 업적을 하나 내세우면서 사 인 연임을 나서려면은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지 않을까 하는 게 미국의 예상이고요. 이런 점 때문에 중국이 더 이천이십칠 년을 되게 중요시하고 거기에 맞춰서 전력을 강화하고 있고 미국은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